짜란.
반짝반짝.
안녕 안녕.
하트, 하트.
안녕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어머 어머. 내가 내가 소리 끄랬죠 언니. <laughs>
잠시 올렸다. 야.
우리는 인간트리.
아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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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귀엽다.
귀예요 귀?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귀엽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몇 시간 뒤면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그니까
네.
보고 싶어서 브이라이브를 켜보았어요.
좋아요.
짜란.
짜잔.
따란.
크리스마스 이브 우리 생각하라고.
도미노 아니야, 도미노?
괜찮을까?
괜찮을까? <laughs> 여러분 제목처럼 이불 밖은 위험해요.
응. 응.
그니까 이렇게 안방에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우리 프로미들이랑 달달하고 따뜻하게 대화해요.
응? 응.
브이라이브 보면서. 그러려고 우리가 여러분 보고 싶어서 켰으니까 많이 많이 봅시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달다구리한 것도 사왔어요. 저희 이렇게 카페 감성지에다가 쿠키 파괴의 신 해서 감성 파괴지가 <laughs> 됐어요.
감, 감성 파괴즈.
뭐라고?
<laughs> 지원 언니 그거 나왔잖아요. 영상. 어제 나왔나?
채널 나인이요?
네.
맞아.
완전 재밌게 봤습니다.
어제 나왔어요. 봤어요?
<laughs> 너무 너무 귀여웠어요.
어, 어, 저기 노지선 씨? 봤냐?
쿠키로 아주 흑마법을 부리시던데요.
아니 왜, 왜 채영이야 하면서 만드는 것마다 다 그런 식으로 만드는 거예요.
뭐야?
<laughs> 쿠키도 그렇고 채영이 쓰는 도시락도 그렇고.
아, 멤버들 얼굴? 응.
<laughs> 우리 채영이. <laughs>
어, 나도 만들었더라?
뭐? 어, 아니.
굉장히 예쁘게 만.
이쁘, 아니, 아니, 설명을 못 들었어요? 우리 롬세는 눈도 크고 항상 웃고 있어요 하면서.
가와!
생각보다 어렵다고요.
맞아, 맞아.
난
나도 이해.
맛은 있었잖아.
나고.
어, 맞아, 맞아, 맛있어.
응.
아, 여러분 진짜 신기한 거 알려드릴게요. 그 진흙 케이크 같은 거 있잖아요. 만든 거 메건이가.
응.
그거 다 먹었어요, 메건이가.
다 먹었어요.
맞아, 그거 맛있었어.
아니야, 그거 나, 내가 안 먹었어. 그 멤버들이 먹었어.
멤버들이 많이 먹었어.
아, 마지막 조각을 멤버들이 먹었.
어, 아니 진짜 진짜 많이 먹었어요.
멤버들이 진짜 많이 먹었어. 응.
응.
제가 처음에 그거를 케이크를 갖다 놓고 부엌에 갖다 놓고 먹으라고 했는데 뭔가 아무도 못, 안 먹을 것 같은 거예요. 그 너무 막 달잖아요, 그런 게.
음.
근데 다 먹었어요, 멤버들이.
맞아, 맛있었어요.
특히 채영이가 좀 좋아하더라고요.
채영이가 단 걸 좋아하니까.
역시 취향을 저격했고.
음.
나는 내 집.
양자경.
양자견.
인형 크리스마스에 딱 어울리는
귀엽죠?
같이 떼볼까?
그
눈사람이냐.
떼볼까?
배꼽 떼지 마.
배꼽.
<laughs> 배꼽이에요?
배꼽이야.
배꼽이야?
어.
<laughs>
어, 그거 같아요. 그 구슬 떡볶이.
아, 먹고 싶다.
아, 떡볶이.
내가 한번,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 겨울 간식 떡볶이 또 맛있죠. 눈사람 괴롭히지마 메건.
눈사람?
<laughs> 오늘 새롬 언니 군밤장수 모자 셀카 너무 귀여웠다고.
<laughs> 어, 올라왔어요?
봤어요?
난 봤어요.
아니, 못 봤어.
고구마 먹자고.
그거
<laughs>
제가 고구마 아닌가?
내, 그 내, 내 선물이지.
어, 아니야.
음, 그게 뭐야?
그 지선이 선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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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산 거 맞아, 맞아.
그게 뭐야? 뭔 소리야? 그게 뭔 소리야?
아, 맞다, 맞다.
음.
그 언니 언제 샀어?
지선 우리 소중한 요정 너무 예뻐요.
아, 아니구나.
우와!
음. 군밤 드실 분.
저요.
<laughs>
제가 한번.
바로 배경화면에 그렸다고. 너무 예뻐서 롬세가.
어, 진짜?
진짜야?
나 보고 싶어.
고마워요. 제가 고구마를 좋아해가지고 일부러 그 사진을 올렸어요.
어제, 어제 팥죽. 어, 어, 잘했어요. 고구마 먹자고. 어제 팥죽 먹었냐고.
<laughs>
아,
<laughs>
먹었어요.
먹었죠.
어제, 어제 또 팥죽 먹는 날이었잖아요.
저희 멤버들 다 같이 아주 맛있게 팥죽 먹고 악, 악운, 악, 악마 물러가라.
맞아요. 악기, 악운. 물러가라. 악운.
물리쳤죠?
맛있게 먹고.
내년과 내년에 더 좋은 일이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고, 그리고 올해 연말 마무리를 잘 하기 위해서 다 같이 팥죽을 기분 좋게 먹었습니다.
음, 음. 음.
어, 저 기분 좋게 어제 팬분들도 만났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그리고 어제도 브이라이브 했죠?
맞아요, 맞아요.
그러네?
분들 보냈죠.
여러분, 저 머리 진짜 많이 길지 않았어요? 저 요즘에 그 깜짝 놀라요.
아주 예뻐요.
길 가다가 이렇게 창문에 비치잖아요.
응.
이렇게 걷는데 바람이 싹 하는 여기 머리가 있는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아, 진짜?
그래서 싹 하는데 비친, 비치는 거 보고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하나도 안 길렀는데? 너 아직
근데
와.
짧은데? 더 길러야겠는데?
언니, 진짜 많이, 많이 길었는데 나는 롬세의 그 긴 머리를 한 번 더 보고 싶어.
<laughs>
나도 좋아.
아, 맞아요, 맞아요.
응. 어울려요. 잘, 진짜 예쁜 것 같아.
나는 나도, 나도 긴 머리도 좋고 중단발도 좋아.
더 길러야겠구만. 지선이 흘린 거 먹지 마, 지지. <laughs> 딱 들켰어?
내가, 내가 진짜 좋아하는.
저희 식탁 깨끗해요.
새롬, 아, 새롬, 새롬이래.
<laughs>
네? 왜요, 왜요?
<laughs> 팬분들도 새롬 언니 긴 머리 이쁘다고 하시네요.
새롬이?
킹.
이쁘죠? 다 예쁘죠?
고마워요.
뭐든, 뭐든입니다. 뭐든?
나도 먹을래.
기회가 된다면 머리를 열심히 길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뭔들, 뭔들.
음,
음.
어, 새롬이는 뭔들.
뭔들?
음.
새롬이
뭔 일이야?
저기 누가, 누가 있어.
잠깐만, 귀신이야, 귀신.
조명, 조명이
귀신이야.
갑자기 조명이 꺼졌어.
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저 저기 엥?
갑자기, 갑자기 이상한 소리 들리더니 갑자기 조명이 꺼졌어. <laughs>
<laughs>
아! 불이 들어왔어.
무서워 하냐.
무서워.
더워. 나만 더워?
메건아, 이거 보여줘도 되냐?
응?
아니. <laughs> 저희가 크리스마스를 어떻게 보냈냐면요. 어, 연습을 할 때 특별하게 크리스마스를 즐기고 싶어서 메건이가 이렇게 연습을 했어요.
아 진짜 너는 진짜
저희가 또 크리스마스 무대를 또 준비를 하면서 저렇게 즐겁게 연습을 했었답니다.
뒷모습 뭐야? 굉장하죠?
<laughs>
그리고 <laughs> 뭐 이렇게 마치 선물을 나누는
맛있다.
음.
꼬마.
왜, 왜?
아, 지선이가 여기 끝에 조금 잘리는 것 같아서
왜?
음.
아 이게?
조금 밀려가지고.
일로 올래?
감질맛 나지.
응, 좋아요.
아니야, <laughs> 왜 이래?
나 이거 말하고 싶었던 거다. 이거 진짜 티엠아이인데 그 수능 도시락 그거 한 거 있잖아요.
오, 응.
네.
제가 만들고 싶었던 게 이거였어요.
오, 맛있어?
음.
이거.
이거였어?
너무 놀라서 생크림 혼자 떨어졌어. <laughs>
아, 웃음소리가.
어, 맛있다 이거. 이건 챙이, 챙이 원픽이잖아요 이거.
너무 초코인데?
맞아요.
나 초코 좋아하잖아.
맛있긴 하다.
맞아, 메건이는 초코 좋아요.
음. 어, 여러분, 이불 밖은 위험해요.
집에서, 집에서.
그 괜히 뭐 맛있는 거 먹겠다고 밖에 나갔다가 줄 서다가 감기 걸리고
맛있어, 맛있어.
음.
사람에 치이고 어? 스트레스 받고.
맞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집에서 어, 영화 이런 거 재생하고 어, 가족 소중한 사람들과 아하하 이러면서 보고 맛있는 거 먹고.
음. 음.
응?
저희는 근데 다행히 멤버들이 정말 딱 이불 밖은 위험해 스트예요. 그래가지고 다들 어, 막 집에 있다는 그 자체를 스트레스 받아 하지 않아가지고 다행이에요.
음. 음.
집이 최고요.
음흠.
응, 다 좋아해가지고.
집이 최고.
맞아요.
음, 다 같이 집에서 맛있는 것도 먹고, 음, 수다 떨고.
음. 나경이 집에 초대했는데 나경이 어딨지?
음.
그러니까 아까, 아까
<laughs>
그니까.
채영이가 초대했죠 나경이.
음. 음.
아 뭐야.
기지개, 기지개.
<laughs>
음.
메건이는 밖이 좋다고 말했는데 요즘은 추워가지고 이불이, 이불이 좋더라고요.
밖에도 좋아요.
음.
본격 집순이 만들기 방송.
집순 나인.
<laughs>
<laughs>
집순이 좋아요, 여러분.
어?
음.
생각해보니까 이번 겨울에 한 번도 감기 안 걸린 것 같아.
음.
그치?
나도.
다, 다 건강했어, 우리.
오.
응.
나는 언제 아팠는지 기억이 안 나. 난 왜 이렇게 튼튼할까?
역시
감사해.
언니, 언니는 건강하게 먹잖아.
롬세. 역시 우리 캡틴. <laughs>
감사합니다. 올해도 건강한 한 해를 보내게 해주셔서.
음.
팬분들도 아프지 마세요.
음, 아프지 마요.
음.
정말 내
아프면
누구 손에?
손에.
내
내
내
손해야.
손에.
손에.
내 손해야.
맞아요. 내 손에입니다.
내 손에.
그리고 요즘에 날이 너무 추워가지고 몸이 굳어서 잘 다친대요.
맞아.
그래서 근육도 조심하고
음.
음.
어깨, 무릎, 허리 막 이런 데도 되게 조심해야 해요, 여러분.
맞아.
아침에 스트레칭 하세요.
음.
잘 삐어가지고.
춥다고, 춥다고 주머니에 손 넣으면 안 돼요. 진짜 우리
음.
맞아요.
아빠가 항상 말해준 건데.
맞아.
넘어지면 이렇게 호까닥 이렇게
응.
음.
된다고.
다친다.
주머니 손 넣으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호카닥.
다쳐.
음.
예의가 없죠.
걸어가면서 어? 이렇게 아이패드 하고 그러지 말고 어? 얼마나 위험해요.
누구한테 예의, <laughs> 지나간 사람들한테 예의가 없는 건가?
아이패드 괜찮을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크리스마스 때 볼 영화 추천해주세요.
음. 크리스마스 때 볼 영화?
나도 영화 보고 싶다.
나도 영화 보고 싶어.
크리스마스엔 케빈이죠.
조금 마음 따뜻해지는 영화 그런 거 없나?
그치.
추천받고 싶다.
음. 저희 추천해주세요.
공포 영화 보세요. 공포 영화.
공포영화 나경이지.
아, 나도 영, 영화, 영화 보고 싶다.
나경이 공포영화 진짜 잘 보는데.
나 좋아해 공포 영화.
추천해주세요. 제가 알아들을 수 있을 거예요. 아, 도어락이 영화예요? 아, 죄송해요. 아, 제가 요즘, 요즘 신세대 영화를 잘 몰라서 어머 세상에.
많이 어둡나요 지금 조금?
해리포터.
조명이 없...
여기는 밝고 여기는 어둡고.
음.
음, 나름 분위기 있지
왜냐면
여기 불이 있어서 그래.
않아요?
원래 크리스마스는 이렇게 약간 무드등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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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밝게
아니면 불 하나 켜볼까요, 아예? 어때요? 별론가?
아니,
샤라랑?
밝게?
샤라라?
한번 해볼까?
샤라랑 해봐?
해볼까?
내가 켜볼까?
어때요? 어때요, 여러분?
해볼까요?
분위기 제로 가고.
아! 어때?
어때요?
너무 밝아졌어?
너, 너무 갑자기 확 밝아진 느낌이긴 한데.
어때요?
음.
아까 분위기가 더 뭔가 크리스마스 느낌 나긴 한다.
어, 나도 그래서.
그치?
지금은 뭔가 라면 끓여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갑자기 오후 한 시야.
어?
연습하자! 자자, 활기차게 오늘 하루도 한번 시작해보자.
안 돼! 내려가 볼까?
이, 아 이러면 너무 밝나? 끄는 걸 추천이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요?
끕시다.
진짜?
오케이 오케이 쿨하게.
네. 저는 이런 댓글을 봤어요.
어머.
이렇게 아까처럼 환하게 안 해도 저희 네 명의 얼굴에서 빛이 난대요.
아!
어머나!
음.
Sweetie.
지선이 제스처.
야 이거 왜 이렇게 좋냐?
딴다란다란다란.
아니 메건이가 이거 진짜 할 줄 몰랐다고 해놓고 어 메건이도 요즘에 이거 몸에 배겨가지고 자주 쓴다고요.
Make snow.
내가 왜, 내가 왜 이러고 있지?
아주 찰진 제스처란 말이야.
이러면서. 왜? 불편해?
불편할까봐. 아니, 너 불편할까? 응.
응.
무릎에서.
음, sweet 럼쌤.
음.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laughs>
아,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laughs>
들어와, 들어와. 아, 유부초밥이 왔어요, 여러분. 유부초밥.
유부초밥.